지민이, 지민이도 좋지. 어, 건국 선생, 건국 선생님도 피부.
어디까지?
이거 떼지 마세요. 오월달에 군대 가는 지금 민지.
근데 이 사진 속으로는 제가 제일 좋은, 제가 제일 좋은데요.
상현이가 제일 뽀하긴 한데 지금. 지금 현종이보다 상현이가 더 좋은데?
제일 좋아 보여 근데.
<laughs> 백이십 점. 아 그래, 현종이가 피부가 제일 좋긴 하다.
아 피부, 아 잡티랑 이런 거 빠져야지.
음. <laughs> 우리 팀, 아 상우가 은근히 좋아. 상우가 은근히 잡티 이런 게 없어. 얼굴이 큰 것뿐이야.
건국이 형 왜 여기 있습니까? 건국이 형 왜 여기 있습니까?
<laughs> 야,
잡티랑 피부 제일 안 좋은.
잡티는 좀 있어.
많아, 제일 많아.
피부요? 저 없는데요.
잘 찾아보시면 있어요.
동아 형이 미쳤죠. 그럼 저는 중강하고.
애들 얼굴을 자세히 안 봐서 모르겠네. 저, 저 뒤로 와야 돼. 나머지는 모르겠는데. 도영이가 여기에요? 얘는 여기 갖다 놔야 돼요 지금.
Who, who is the best skin in our team? Hey, James is gonna come out soon.
Best skin?
Yeah.
Hey, James. It's me.
You, yeah, yeah, we're, yeah, you're number one. Huh? Huh? Skin on the team? Are you kidding?
No.
Tough. Just have a beard, man.
Yeah.
You're jealous.
이게 이거 뭐야? 누가 내 거 여기다 갖다 놨어?
Yeah, you're you gotta go here.
네, 나 여기야.
Yeah.
뭐야, 그냥.
I'm not the worst. What are you saying? No way.
잡티 잡티.
Don't put me in there with Taegoon.
Same same.
Uh,
너 얼굴 좋잖아, 피부.
여기 잡티라고 돼 있잖아요.
아니 그 잡티 피부톤 결 다 따져서.
주근깨 잡티.
Jaehyun number one. But he's a baby though. It's not fair.
넘버 그냥.
He's a baby.
아 여기 나도 여기 맞잖아. 내가 오선우보다 깨끗해.
K K is also.
그렇지? 뭘 알아?
Yeah.
와, 누가 영 점 보내놨네. 오, 다 만들어줬네. 아니, 현종이 형 이제 좀 빠지래. 나이 먹고 있어. 우성이가 백진 우성이가 살아온 흔적. 김대우도 놀러 가라. 김도영이 일 등이지. 야, 임기영은 저 딴 데 가 있어야겠다. 여기 딴 데 가. 전상현 니도 일로 없나? 아, 범국이 형 좀 빠지지. 우성이 혼자 다 뺐어.
남자가 좀 기준이 다른 편이시네요.
내가 어- 내가 뭐 했는데? 그래도 니 이게 얼굴이야 이게? 지나가면 동네 아저씨지. 내가 인사하지. 원투펀치 좌우성 우태군.
피부 좋다는 거 아니야?
지존 지존.
준영이 형. 어, 준영이 형. 준영이 형.
아니야 아니야. 네? 상현이 왜 여기 있냐?
아, 잘했어요.
왜 저기 있냐?
피부 좋다.
살짝 한 칠십오 퍼센트 정도? 인정? 니 니, 니 한, 니, 한 사십오.
동아 지금 안 피부가 좋아.
아 근데 솔직히 사, 사진으로 봤을 때 내가 제일 좋잖아. 제일 하얗다 이거.
비비 발랐어 얘 그때.
모르지 그거야.
근데 worst는 김도영인 것 같아. 김도영, 변우혁, worst.
진짜 피부 좋은 사람. 준영이.
규성이 형 왜 여기 있어? 아, 선우 형도 선우 형도 잘생겼는데 좋은 피부는 아니죠. 좋은 피부는 아니죠. 그래도 잘생겼으니까 여기 여기. 어? 선우 형 한 이 정도? 약간 붉고 잡티가 없는 피부는 아니에요. 잘생겼다. 찬호 형도 관리를 잘 안 해요. 준수 형은 피부 좋지. 준수 형은 피부 좋지.
야, 지민이 피부 좋아?
지민이 피부 엄청. 얘는 형 얘는 아 상우 형 피부 좋지.
너 일로 와봐. 봐봐, 보자.
상우 형 좋아. 근데 상우 형 그 로션도 안 바르시는.
<coughs> 타고난 거야.
야, 야, 이우성 어디 갔냐?
태영이 형은
이우성 어디 갔어?
태영이 형은 가끔 컨디션 안 좋을 때 볼에 여드름 나요.
우성이 없는데?
우선 여기.
우성이 여기로 갔네.
도현이 형도 피부 좋지. 좀 수염 좀 있고.
얘 어떻게 좀 해라.
얘, 얘.
니 일로 와봐라. 니 일로 와보자.
나는 나 말해 나는 냉정하게 칠십오 퍼센트.
아이씨, 장난하나.
백 점 만점에 칠십오.
니 우성이, 니 우성이랑 똑같다.
도영이 그래도 요즘에 괜찮잖아.
한번 봐봐. 사진으로 봤을 때 제일 하얗잖아.
아, 사진으로 보는 게 아니잖아. 야, 사진으로 보면 다 일로 와야 돼.
제일 하얗다 이거.
아, 형 지민이 여기서 다르잖아요.
그래.
준영이 왜 여기 있는데? 아니지.
뷰티 유튜버.
아, 칠십오 퍼센트라니까요.
아, 뭔 소린데. 니 지금 거울 보고 와봐라.
아니 잡티, 피부 톤, 결.
잡티 많잖아.
잡티는 많은데 피부 톤은 좋다니까요.
피부 결, 결도 쓰레기고.
결, 결은 좋지. 결은 좋지. 형, 형 어디? 형 왜 오십 퍼센트인데요? 맞죠? 아, 진짜 그만 옮겨라 진짜로 이제. 칠십오 퍼센트.
위즈덤 괜찮지 않나?
야, 옮기지 말라 했지 내가. 맞더라니까.
근데 제임스는 면도를 안 해서 그런 거 아니에요?
하고. 오케이.
제임스 피부 좋아.
면도를 안 해서 그런 거 아니에요?
근데 누가 장난으로 붙여놓은 거 아니야?
동화 안 좋나?
동화 안 좋지. 동화 좋을 줄 알았지. 아니 동화 어제 티비에 나오는데 뭐 여기 기름이. 아, 상현이 형. 약간 딱 이런 느낌? 둘이 약간 비슷한 것 같아 결이. 피. 딱 이 정도 같다. 아 뭐야 이거 여기 있어.
아, 얘 왜 이렇게 꼴 보기 싫지?
딱 이 정도다. 딱 이 정도. 우연히
Am I back on the in the worst? Who is doing this? Mm, we are we're up here. Jay Jae Hyun belongs right there. He's got good skin. Wonjun's got good skin. Dude, he's thirty-seven years old. He looks like he's twenty-one.
Nope.
He looks incredible.
Did you move me back?
What? No, no, no. No, of course not.
나 없는데?
또 졸로 가 있겠지. 어, 저기
어, 뭐야?
와, 여기까지 해준 거 감사합니다.
외모는요? 피부 말고 외모는? 외모
Worst. 네. Number one.
피부왕 나성범.
상현이도 딱 한 명이요?
Best zone에 한 명.
Worst.
왜요? 왜 worst예요?
안 보셨어요?
나 여기 있다고? 아, 형은 제가 피부 말고 외모로 판단했어요.
얘는 Worst.
왜요? 왜 worst예요?
안 보셨어요?
건국 선배님도 피부 좋은 것 같은데.
좋죠, 건국 선배님. 패트릭도 수염 때문에 그러지 패트릭 좋은 편이야.
제가 봤을 때 피부 베스트.
준수 형도 피부 좋고.
베스트. Worst. 엄청 worst. 천상계.
글씨가 되게 귀엽네요. 이거 왜 자꾸 내 걸 걷어내는 거야?
제 기준.
야, 니를 여기다 놔야지.
현종이 형 일 등 아니야? 규성이도 worst 지금이야. 상현이는 저기.
선우 선수 피부에 대해서 어떠세요?
아, 솔직히 얼굴로 좀 먹고 들어가긴 하지. 내일도 이거 얘, 얘는 얘는 수염 때문에 피부 좋아 보이는 거지. 아니야, 지민이가 좋아 피부.
본인 위치가 맞다고 생각하시나요?
저요?
네.
저 피부 별로 안 좋은데?
선우 선수가 저 위치에 있는 이유가 있거든요.
왜요?
잘생겨서 저 위치에 두겠다고.
아니요. 아, 그래서 가운데 있는 거예요?
네.
저는 가운데 맞는 것 같은데? 그냥 상처가 많아가지고 중학교 때 별명 모래밭이었는데 모래밭이었어요. 얼굴 여드름 많이 나가지고.
속살까지 봤을 때 피부 타고남을 한번 체크를 해보겠습니다. 일단 지민이 베스트. 어, 성범 선배님 베스트. 피부 관리 안, 하, 안 하시고 그런 피부를 가지셔서.
일 등 일 등. 니 얼굴 어디다 뺐냐?
나 백 점에 있어 지금.
장난 아니야.
어? 장난 이거 진짜 이거 장난. 나는 솔직히 여기까지 와 그래도. 지금 많이 좋아졌죠?
아, 일주일만 지나봐 니. <laughs> 일주일만 지나면 너 다시 여기야.
그럼 일주일 지나고 또 합시다.
그래, 지금은
아니야, 위즈덤 여기 아니야.
아니야, 얘 수염 때문에 그렇지 피부는 괜찮아.
위즈덤은 선크림 안 발라요.
오, 맞아. 안
그래서 조금 피부 나이가 좀 많아.
어? 외모.
현종 선배님 여기 있으면 어떡해?
왜 거기 있니?
안 되지. 베스트 성범 선배님 끝.
안녕하세요. 쭌튜버 이준영입니다.
좀 어때요? 피부왕으로 뽑히신 소감이 어떠십니까?
어, 관리를 좀 잘했다고 생각해서 뽑힌 것 같습니다.
혹시 평소에 좀 어떻게 하길래 피부가 좀 좋다는 소리를 들으시나요?
세안을 좀 꼼꼼하게 잘하고, 그리고 스킨, 로션, 에센스, 세럼 이렇게 항상 해주고, 훈련 나가기 전에는 선크림을 항상 발라요. 저는 야외 훈련을 많이 하기 때문에 선크림을 항상 바르는데 하얘지는 것보다는 자연스러운 선크림이 더 좋더라고요, 저는. 근데 이 선세럼은 완전 촉촉하게 잘 발리고 얼굴에 하얘지지가 않아서 매일 바르기 정말 좋아요. 그냥 손이 가요. 대충 쓱싹 바르고 끝납니다. 그리고 땀에도 강한 sweat proof 효과까지 있어서 운동하러 갈 때 효과가 좋아요. 메디힐 기아타이거즈 에디션 제품은 팀스토어와 올리브영, 온라인몰에서 만나볼 수 있으니까 귀여운 호걸이 reusable 백도 꼭 받아가세요.